한국형 위성발사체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시월에 누리호 시험발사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올해 시월에 우리 손으로 인공위성을 우주 궤도에 올릴 수 있는 한국형 위성발사체 누리호 케이에스엘브이 투가 발사가 됩니다. 또 삼월에는 차세대 중형 일 호, 일 호가 발사되며 정지궤도 고폭 복합위성인 편리한 삼 호 개발도 본격 착수됩니다. 팔 일 정부는 우주개발진흥위원회를 열고 올해 계획을 확정하였습니다. 팔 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따르면 이날 정부는 열여섯 개 관계부처 합동으로 제삼십육 회 우주개발진흥실무위원회를 서면 개최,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이천이십일 년도 우주개발진흥 시행계획 등 세 개 안건을 심의 확정되었습니다. 정부는 올해 초에 총 천백오십억 원을 들여서 우주개발 사업을 진행합니다. 오는 시월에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에서 독자적으로 우주 수송력 확보를 위해 개발 중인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를 발사합니다. 정부는 앞서 이천십팔 년 총 삼 단부의 누리호의 이 단부 엔진 로켓을 시험 발사에 성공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 발사되는 누리호는 삼 단부 전체 완성형이며 일단 모형 위성을 탑재해 성능을 검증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상반기 중 칠십오 톤 규모 엔진 사 기를 클러스터링한 일 단부 인증 모델의 연소시험을 실시하며 발사용 신규 발사체 구축을 마치는 한편 발사장의 추적 시스템 점검을 모의 훈련도 수행합니다. 정부는 또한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를 오는 삼월 카자흐스탄에서 러시아 소유즈 발사체를 이용해 발사합니다. 공공수요 충족 관련 산업 육성을 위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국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국토부가 공동 개발 중이며 향후 지상 관측 및 변화 탐지, 도시계획, 지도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됩니다. 오백 킬로그램급 표준형 플랫폼을 통해서 다양한 목적의 위성을 개발할 계획이며 현재 일 호, 이 호, 사 호가 개발 중으로 삼 호와 오 호는 올해와 내년 각각 개발을 시작합니다. 천리안 삼 호 개발에도 본격 착수합니다. 수, 수재해 감시, 해양경비 활동 지원, 재난지역 긴급 통신 지원 등 재난안전 대응과 지피에스 보증 신호 제공, 미래, 미래위성 통신기술 테스트베드 등 역할을 목적으로 개발합니다. 아울러 전천후 지상관측을 통한 국가안보 다양한, 국가안보 등 다양한 공공 서비스를 제공해 개발 중인 다목적 실용위성 육 호와 칠 호, 칠 호도 이천이십이 년 발사를 목표로 총조립 및 기능시험 등 마무리 작업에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달 탐사 궤도선도 이천이십이 년 발사를 목표로 개발을 본격화합니다. 달 표면 촬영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탑재체를 궤도선과 조립하고 달 궤도선 시스템 총조립 시험을 수행합니다. 우주 환경을 관측해 우주 날씨 이해 및 우주 재난 대응의 기초연구 활용을 위해 십 킬로그램급 나노급 위성 네 기를 천문우주연구원 주로도 올 하반기에 발사할 계획입니다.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와 마찬가지로 카자흐스탄에서 러시아 소유즈 발사체를 이용해 발사할 예정입니다. 한국형 위성항법 시스템 케이에스피, 케이피에스 구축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자율주행차, 드론 등 사 차 산업혁명과 국가 인프라 운영에 필요한 필수적인 위치, 항법 시각 정보를 제공하기 할 목적입니다. 올해 상반기 예산 확보 후 내년부터 본격 개발에 들어갑니다. 정부는 이와 함께 지난해부터 추진해온 도, 도전적, 혁신적 우주 분야 미래선도 기술 개발을 위한 스페이스 챌린지 사업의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총 십억 원으로 두 개의 과제만 지원했지만 올해에는 사십억 원으로 예산을 늘려 여섯 개 신규 과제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발사체, 위성 등 체계 사업에 활용되는 핵심 부품의 국산화를 위해 기업 주관의 알앤디를 지원하는 스페이스 파이오니어 사업을 신규 추진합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위성 활용, 활용을 위한 위성정보 활용 시행계획, 우주물체의 추락, 충돌 등 우주 위험에 대비하기 위한 우주 위험 대비 시행계획도 함께 심의되었습니다. 차세대 중형 일 호, 일 호, 중형위성 일 호 영상 활용을 위한 국토위성센터 활용 시스템 개선, 천리안 위성 이비오의 대기 환경 분야, 대국민 서비스 제공 등 국민 생활과 밀접한 공공 분야, 즉 기상, 환경, 해양, 국토관리 등의 영상 활용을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위성 영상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활용 지원과 함께 표준 영상 처리 코드 최적화를 통해 통한 영상 처리 시간 단축으로 영상 활용, 위성 영상 활용의 효율성을 높이고 초소형 위성 활용 지원 시스템 개발에 착수하는 등 위성 활용 기술의 개-, 기술 개발에 지속적으로 투자합니다. 우주 위험 대비 분야에서는 우리 위성의 우주 공간에서의 충돌 방지와 위성, 소행성 등 우주 물체의 한반도 추락 위험 등의 감시를 위해 남반구에 일 점 오 미터급 광시야 광학망원경 설치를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북반구 오 개소에 설치 운영하고 있는 광학 우주 감시 장비인 오더블유엔넷과 올넷과 연계할 계획으로 우리나라의 독자 우주 감시 역량을 확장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정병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일 차관은 이천이십일 년 우리 기술로 개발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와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의 발사 등, 등, 등 국민들의 관심과 기대가 큰 우주개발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수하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